어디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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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. 오, 못 봤어. 따봉 친구들 안녕, 왕군입니다. 너무 덥죠? 더워서 죽을 것 같아요. 저희 지금 이사 온 집에는 에어컨이 없는데 그것 때문에 아주 죽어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더위를 날려보고자 무서운 게임을 좀 진행해보려고 해요. 자, 이번 여름 첫 공포게임 저와 함께 하시죠. 갑시다. 일랭 일랭이거든요. 다들 겁나 잘하시는 분들인데 어 저는 겁나 못해요. 그거 알아두시고 갔으면 좋겠어요. 일랭 여러분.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, 많이들 하시는 리그 오브 레전드에 비하자면은 거의 브론즈 오. 자, 시작되는군요. 아, 개쫄립니다. 어? 뭔가 소리가 나는데, 그지? 어! 왼쪽 아래에 한 명 쓰러졌어요, 지금. 저걸 내가 구하러 갈 것인지 아닐 것인지. <laughs> 나는 공포를 느끼고 싶어서, 더운 걸 느끼고, 더운 걸 좀 해소하고 싶어서 이 게임을 선택했는데 오늘 거의 뭐 동네 마실 나왔습니다. 거의 조깅 뛰시는 수준. 오케이, 나이스. 자, 지금부터 문을 엽니다. 가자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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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문 열렸어, 문 열렸어, 문 열렸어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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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. 아, 나 모르겠다. <laughs> 아이, 뭐야. 아, 나는 좀 뭔가 스릴 넘치는 그런 모습을 경험하고 싶었는데 그런 건 하나도 없었네요. 와, 일랭, 이랭, 일랭. 나 어떻게 살아남아야 되냐. 우리 친구죠? 우리 친구 맞죠? 어, 망했다. <laughs> 떡두꺼비 같은 아내가 있다고요. 죄송해요. 제발 살려주세요. 제발. 아이고. 안녕하세요. 아, 정말 키가 크시고 잘생기셨네요. 아! 안돼, 오지마! 멍청아, 걸렸어! 뭔가! <laughs> 난 몰라, 난 몰라. 아니, 왜 절 따라오세요? 왜? 아하하, 왜 절 따라오시냐고요? 아, 왜 하필이면 또 옆에 바로 갈고리가 있어? 왜? 내가 그랬잖아. 아무것도 못하고 죽을 거라고. 그래, 이거야. <laughs> 그렇지, yes. 그렇지, 쪼레 파티, yeah man. 살인마도 쪼렙이겠지? 그래서 제가 이 쪼레 파티에 랭크 매칭이 된 거겠죠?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. 제발. 자, 여기는 쪼레 파티니까 뭔가 다를 겁니다. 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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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. 오, 못 봤어. 야, 깜짝이야. 아, 이걸 못 봤네? 아이고, 아이고. 안경 좀 맞춰드려야 될까봐 돋보기 안경 좀. 지하실이 여기 있었네. 야, 씨. 엄마야.
어디 계시죠? 어딨지? 건물 안에 있나봐. 와, 덫 설치하는 소리 여기까지 들리네. 어, 저기다, 저기다. 어. 야, 누가 수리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도망쳐! 아니, 친구야, 도망쳐! 도망친 것 같아요. 죽진 않겠지. 자, 그럼 뭐야? 신부전증인가? <laughs> 뭐야? 전문의 좀 찾아가야겠다. 이거 좀 심한데? 덫을 조심해야 됩니다. 이 친구가 덫을 설치하는 소리가 났었거든요. 그럼 이 덫을 좀 해체하는 걸 먼저 하고, 덫이 어디 있을까? 온다, 온다. 야, 이거 쫄린다. 야! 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 아, 어디 계시죠? 야, 그래. 야, 이래야 좀 쫄리는 맛이 나. 이제야 좀 공포게임 같네요. 헉? 저, 뭐야, 저것도 왜 덫에 걸리고 난리여, 저것도. 이것도 덫에 걸렸어. 미끼를 던지면 덥석덥석 물어. 곡성 못 봤냐, 곡성? 미끼를 물면 안 돼, 친구들. 아, 근데 여기도 덫이 있을 것 같은데. 뭔가 느낌이 이쪽, 이런 곳에 덫이 있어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내가 일로 뛰어갔으면 이거 그냥 걸렸네, 이거. 일단은 톡! 좋았어. 뭐야, 넌 또! 어디 걸렸어? 이렇게 되면 개구멍을 간다. 어, 굳이? 애들 구하겠다고 돌아다니다가 나도 죽지 말고 나도 안전하게 그냥 개구멍을 찾아서 간다. 개구멍 어디 있을까요? 근처에 없는 것 같은데? 야, 걸렸다, 걸렸다, 걸렸다. 아이고야, 씨. 아이고야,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오메, 오메, 오메. 망했네. 아이고, 미안하다, 친구야. 이렇게 될, 이렇게 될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. 야, 어떻게 이렇게 꿈도 희망도 없냐. 씨. 소리가 난다. 어딜까? 내가 여기 있는 걸 알아?
오네 오네. 그 내 친구는 어딨지? 친구 만나서 서로 이렇게 다정하게 토닥토닥 해주면서 마지막 로망을 나눠야 되는데 왜 공포영화 비극적인 엔딩 직전에 막 그러잖아. 존, 널 사랑했어. 에밀리, 나도 널 처음 해봤지만 정말 별로였지만 너라는 사람의 진가를 알게 됐어. 그러니까 그런 매, 느끼한 멘트 치면서 서로 화해하고, 그러다 어떤 아이디어가 딱 떠올라가지고 살인마한테 딱 한 방 먹이고 도망가잖아. 그런 게 필요한데 지금 우린 그런 걸 할 수가 없어요 지금. 친구야, 와서 나 좀, 나 좀 고쳐줘. 이런 친구들 뭐 다 그렇죠 뭐. 저는 이제 좀 약간 의리가 있어서 사람들을 먼저 구하러 가고, 저 다친 것도 사람 구하러 가다 다친 겁니다. 의리의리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보통 요즘 사람들은 뭐 잘 그렇게 안 하려고 하더라고요. 혼자 살아남으려고 하고. 아, 뭐 이해합니다. 아니 뭐 저는 뭐 쓰레기는 아니지만, 아, 그렇다고 해서 남들이 쓰레기라는 건 아니고요. 젠장. 걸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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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다! <laughs> 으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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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케이 오케이 살아남았나? Yes! 아! 다 걸렸어! 아이고야. 아 진짜. 어, 어떻게 똑똑해. 과연 내 친구가 날 도와주러 올 것인지 아니면 개구멍을 찾아 그 앞에, 그 앞에 그냥 앉아있을 것인지. 아, 안 돼요! 제발! 아, 아파. 아우, 아파. 아이고, 아파. 아, 여기 밑에다 이거 걸어버리네. 야, 이거 똑똑한 녀석 이거. 친구야? 친구 어디 있니? 친구야? 이 친구 어디 갔지? 그렇지. 이제 마지막에 이제 주인공 한 명을 위해서, 생존자 한 명을 위해서 주인공이 희생하잖아. 그런 장면이라고 보면 돼. 굉장히 숭고한 장면이지. 근데 이 자식은 어떻게 코빼기도 안 보여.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손가락 아파. 빨리 구해주러 와. 제발 부탁이야. 친구야? 어, 뭐해? 너 뭐 개구멍 찾니? 잡혔네 이거. 오야, 저걸 못 봐? 살인마의 상태가? 아 진짜 도, 너 돋보기 안경 하나 놔드려야겠네 진짜. 곧 이승가 say goodbye 하실 것 같은데. 오, 오, 오. 걸렸네, 걸렸어. 걸렸다, 걸렸다, 친구. <laughs> 똑똑한데? 와. 자, 여러분들 지금까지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를 보고 오셨습니다. 어때요 여러분들, 재밌으셨나요? 아, 뭔가 좀 많이 바뀐 것 같아. 첫 출시됐을 때 바로 사서 시작을 했었는데 그러다가 한동안 안 하다가 이제 오늘 좀 공포게임 좀 해보고 싶어서 이 게임을 틀었어요. 근데 뭔가 약간 느낌이 어... 다 고수가 돼버린 느낌? 초보자는 이제 없어, 이 땅에. 이 땅에 이제 초보자는 없는 거야. 뭔가 나 같은 초심자들은 살아남을 길이 거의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. 아, 너무 덥네요. 정말 너무 덥고요. 이 날씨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는데 여러분들 구월까지는 덥다고 합니다. 정말 희망이 없어요. 제가 집에 에어컨이 없다고 했잖아요. 어떻게 버티고 있냐면은 <laughs> 이걸, 이걸로 버티고 있습니다. 제가 이 뭐 여름이 먼저 지나가든지 제가 먼저 에어컨을 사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, 여름! 내가 너한테 질 것 같나? 과연? <laughs> 따봉 버튼하고 구독 버튼 잊지 않으셨죠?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도움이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자, 그러면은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합시다. 친구들 안녕!